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 시험 잘 보는 법 알려드릴까요? 아, 이거 진짜 여러분 비밀인데 이런 것까지 제가 알려드려야 되나요? 뭐 그럼 제가 알려드린 대신에 여러분 이거 직접 꼭 해보셔야 됩니다. 약속하죠? 약속했습니다. 자, 그럼 그 방법이 뭐냐면요, 바로 교재를 통째로 외우시면 됩니다. 네, 얼마나 좋습니까? 책 한 권 내용이 다 머릿속에 들어있다면 여러분 거의 만점 나오겠죠? 자, 제가 여러분 알려드렸으니까 <laughs> 이거 꼭 하시기로 약속한 겁니다. 안 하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 저 라마 닮은 형이 또 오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저거. 공부 얘기만 하다가 지금 정신이 나갔나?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책 한 권 정도 여러분 완전히 마스터할 수 있어요. 앞서 배운 원리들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 목차를 외워야 됩니다. 목차? 아니, 목차를 공부하는 바보가 어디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대부분 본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아마 목차는 거의 펼쳐보지도 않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책을 그리고 막 이런 책 그냥 막 아무렇게나 막 굴리다 보면은 표지는 그렇고 목차는 막 뜯겨져 나갔는지도 사실 잘 모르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책에서 의미 없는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책을 지금까지 여러 권 썼는데요. 저자가 무의미하게 고민 없이 넣는 페이지는 없다고 보셔도 돼요. 정말 혼신을 다해서 쓰거든요. 심지어 목차는 어떤가요? 모든 책에 빠지지 않죠. 그리고 가장 앞에 실립니다. 또한 이 책 전체 내용을 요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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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약하면 결국엔 여러분 뭐가 되죠? 목차죠. 그만큼 중요한 부분인데 이 목차에 주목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런데요. 목차가 항상 우선입니다. 책을 살 때도 목차를 꼭 보는 편이고요. 왜냐면 한눈에 전체 내용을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책 방송 같은 걸 해요. 여러분 좋은 책 읽을 시간, 추천도서 이런 거 읽을 시간이 부족하니까 제가 그 내용을 빠르게 속독해서 읽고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만 추려가지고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럴 때 목차를 통해서 그 필요한 부분만 딱 골라서 책을 읽기도 합니다. 사실 목차를 외운다고 하면 여러분 부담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공부할 양이 더 늘어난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목차 외우는 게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목차가 몇 페이지 정도 될까요? 고작 해봐야 여러분 한 2페이지 정도 됩니다. 게다가 이미 배워가지고 그 익숙한 단어명들이 적혀 있어요. 몇 분이면 여러분 충분히 그 내용을 다 숙지할 수 있거든요. 저는 심지어 그거보다 좀 더 나아가서요, 훨씬 촘촘한 목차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 목차에는 큰 단어명만 적혀 있는데 저는 소단원까지 다 적고 심지어 거기에 공부하는 개념명들까지 다 적어 넣었어요. 그렇게 세부 목차를 저는 늘 가지고 다니면서 아예 외워버렸죠.
공부할 때도 목차를 보통은 옆에다 펴놨어요. 공부하면서 전체 목차, 전체 내용 중에 내가 어떤 부분을 보고 있는지 계속 체크해가면서. 왜냐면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지만 무턱대고 그냥 진도 나가고 이 내용만 보다 보면요, 나무는 보지만 전체 숲을 못 봐요. 그리고 전체 흐름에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어느 위치인지를 잘 못 느끼게 되고요. 이 목차를 통해서 전체 숲을 정말 이렇게 내려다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앞뒤 단원을 서로 연계시키기도 쉽고요. 흐름을 아니까 이해도 잘 되고 암기도 훨씬 잘 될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는 공부를 하고 나면 필연적으로 잊어버립니다. 수업 시간에 수업 들은 내용도 까먹고, 자습 시간에 공부한 것도 까먹고, 계속 까먹습니다. 까먹고 또 까먹고 또 까먹어요. 그 정도 까먹었으면 정말 배가 터질 법도 한데 까먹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까먹는 거죠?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리는데요. 사실 우리 뇌는 공부한 내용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장기 기억의 용량은 무제한에 가깝거든요. 다만 그것을 무의식에 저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 그걸 잘 꺼내 쓸 수 있는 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왜 시험지를 받아들면은 그때 가면 그렇게 생각이 안 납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어딘가에 있는데 이게 뒤죽박죽 다 엉겨붙어 있으면 꺼내기가 힘들죠. 여러분 지금 방을 한번 보세요. 방이 어떻습니까? 깨끗하다고요? 물론 그렇죠. 근데 엉망인 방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지금 뒤죽박죽 돼 있다고 한다면, 정리가 전혀 안 돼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중에서 필요한 물건 바로 찾을 수 있나요? 찾는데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아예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물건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만 정리가 안 돼서 찾기가 어려울 뿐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공부한 내용은 다 존재해요. 어딘가에 있습니다. 다만 이걸 우리가 꺼내지 못할 뿐이거든요. 근데 목차를 알고 있다고 한다면 그 목차 이름, 단원명, 개념명 그걸 통해서 그걸 단서로 전체 내용을 떠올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목차를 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다는 뜻은 마치 여러분들 서랍장에 이렇게 나눠가지고 정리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 각 구획별로 이름을 붙이고 거기에 해당하는 물건을 정리해 넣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요. 목차로 머릿속에 틀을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칸막이에 차곡차곡 채워 넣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학습을 하시면 아, 이거 진짜 효과적인 방법이구나 여러분들이 바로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죠. 여러분 목차를 통해 학습을 하면 학습할 내용, 그 부하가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청킹에 대해 배웠었는데요. 공부할 내용을 분류하고 묶으면 우리 뇌에 걸리는 부하가 현저히 줄어든다고요. 근데 이 목차가 뭡니까? 목차 자체가 내용별로 분류돼서 서로 묶여있는, 즉 청킹되어 있는 게 바로 목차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목차를 암기할 정도로 제 것으로 만들었고요. 자, 두 번째는 주로 시간이 많이 확보된 주말에 했던 건데요. 목차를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그 목차를 보고 그 목차에 해당하는 세부 내용을 제가 안 보고 적는 연습을 했어요.
이게 여러분 어떻게 안 보고 쓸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세부 목차 제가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소단원명이나 개념명까지 거기에 적혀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 이거에 대한 내용이 이거였지 충분히 떠올릴 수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잘 못 적죠. 그러면 못 적은 그것만 추려가지고 따로 공부를 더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강의가 끝났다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스텝, 여러분 책 한 권을 완전히 여러분들 것으로 완전히 외운 거나 다름이 없어요. 물론 그 책을 토시 하나 안 틀리게 달달 외웠다 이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체 내용이 머릿속에만 들어있으면 되잖아요. 처음에 세부 목차를 외웠죠. 그걸 적어요. 그리고 그 세부 목차를 보고 내용을 적는 훈련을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전체를 다 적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여러분 과목 중에서도 수학이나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이나 한국사나 윤리, 한국지리. 저는 실제로 제가 공부할 때 그 과목들은요, 전체 내용을 책 보지 않고 빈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 설명해봐라 하면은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됐습니다. 책의 모든 내용을요. 그거는 목차를 활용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그게 없었으면 저는 절대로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책 한 권을 거의 다 내가 쓰거나 말할 수 있게 됐다. 진짜 두려울 게 없습니다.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쫄 게 없어요. 지금 개념이 머릿속에 다 잡혀 있잖아요. 문제 보면 아, 이거 이 개념을 적용해서 풀어야 되는구나 이런 게 떠오릅니다. 정 풀리지 않으면 저는 어떻게 활용을 또 했는지 아십니까? 목차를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이 문제 뭐로 풀어야 되지? 목차의 첫 부분부터 끝 부분까지 그 세부 목차를 스캔을 해요. 그러면 그 내용 중에 아, 요 내용을 써가지고 풀어야 되는구나, 요 단원의 문제구나 라는 거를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걸리는 게 있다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책 한 권을 완전히 내 거로 만들어서 저 시험장에 가잖아요. 어떤 생각 드시는지 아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아는 데서 다 나오겠구나. 이거 뭐 시험 그냥 껌이잖아. 아, 여러분 지금 살짝 제가 재수 없었나요? 근데 여러분 교재를 전부 내가 다 쓸 수 있을 정도가 됐다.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 공부를 하면서 많이들 불안해합니다. 아, 망하면 어떡하지? 나 모르는 문제 나오면 어떡하냐? 불길한 생각이 나도 모르게 찾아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제대로 된 방법으로 공부를 했다면 다릅니다. 야, 이거 어차피 책 내용이 내 머릿속에 다 있어. 그러면 아는 데서 다 나올 거야. 처음에 좀 새로운 유형이 나와서 내 당황할 수 있지만 침착하면 나 충분히 풀 수 있다. 여러분 시험은 언제나 이런 여유가 있어야 최고의 성적을 받을 수 있어요. 실력은 여유에서 나온다고요. 그리고 또한 그 여유는 실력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목차를 활용해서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활용해서 이 교재 전체 내용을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순간부터는 사실 시험이 마냥 두려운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연습한 아이돌 가수 드디어 무대에 올라가는 날, 나의 멋진 춤이나 노래 이제 완벽해. 이제 저 팬들에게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물론 긴장이 되긴 하겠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두려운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너무나 흥미진진하고 즐거운 일이 될 거예요. 물론 모든 시험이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 공포나 불안이 훨씬 줄어들게 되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